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사연을 읽어드리는 필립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할게요. 여기 채널에서는 많은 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말 못할 고민을 많이 털어놓는 것 같아 저도 가슴에 끌어안고 있던 속내를 풀고 싶어 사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는 저를 버리고 떠난 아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부디 끝까지 들어주시고 저에게 작은 힘이 되는 댓글로 응원과 의견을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고맙겠습니다. 저희 엄마는 제가 4살 때 아빠와 이혼을 하셨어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빠는 저를 한 번도 찾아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빠라는 존재를 미워하며 유아 시절을 보내고 초등학교에 입학했답니다. 그런데 이듬해 엄마가 집으로 어떤 아저씨를 데리고 오셨어요. 저는 처음에 아빠인가 하고 오랫동안 아저씨의 얼굴을 쳐다봤는데 아무리 봐도 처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이 낯설어서 인사도 하지 않고 묻는 말에도 대답하지 않았는데 그 아저씨는 저를 보며 천진난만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네가 영주구나. 듣던 대로 정말 예쁘게 생겼네. 아저씨는 영주 엄마의 친구란다. 만나서 반가워. 하지만 저는 무표정한 얼굴로 가만히 있자 엄마가 다그치듯이 인사를 드리라고 혼을 내셨어요. 그러자 아저씨는 그러지 마. 처음 보는 아저씨한테 인사를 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차근차근 친해지면 되니까 오늘은 이만 돌아갈게. 영주야, 만나서 반가웠어. 하고 제 머리를 쓰다듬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아저씨와의 관계에 대해 설명하려는데 그 어린 나이에도 엄마가 재혼할 아저씨라는 걸 지레 짐작했어요. 그래도 일단 엄마의 말을 들어보았습니다. 영주야, 영주한테는 아빠가 없잖아. 그래서 엄마가 영주